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6월 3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 사무엘상 17장 1절부터 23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다윗이 들으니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무엘상 16장까지 우리가 어저께 살펴보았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다윗을 세우시고 사울을 세우신 것을 후회하시면서 새로운 사람, 새로운 하나님의 사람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시고 사용하시기 위해 준비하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 다윗에게 기름 부을 때 하나님의 영, 여호와의 영이 다윗과 함께 했다라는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17장에 이르게 됩니다. 17장은 다윗과 골리앗의 만남, 그 싸움을 그려져 있는 아주 유명한 장입니다. 이 17장의 장면을 오늘과 내일 또 모레까지 같이 보게 되는데 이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하나님 어떤 은혜를 주시기 원하는지 더 주 앞에 머물러 있으면서 귀 기울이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다윗과 골리앗이 이제 만나기 전에 골리앗, 가드 사람 블레셋과의 그 전쟁이 있었던 이스라엘 그 상황 가운데 가드 사람 골리앗이 이제 나와서 이스라엘을 희롱하기 시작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다 진치고 모여있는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을 모욕하면서 나오기 시작하죠. 근데 그가 모욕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도 대꾸할 수 없었습니다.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가 보여지기에 상당히 또 크고 또 두려움을 주는 존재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4절부터 7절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왔는데 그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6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며 그 갑옷의 무게가 놋 5,000세겔이며 그의 다리에는 놋 각반을 쳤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매었으니 그 창자루는 베틀채 같고 창날은 철 600세겔이며 방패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이 모습, 골리앗의 그 외관을 표현하는 모습을 이렇게 읽으면 조금 우리가 이해하기 어렵고 이게 뭐가 무서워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 매일 성경의 왼쪽에 보면 골리앗이 어떤 옷을 입고 얼마나 기골이 장대했는지 표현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골리앗은 3m의 키에 달하는 몸을 57kg의 갑옷과 투구로 감싼 것도 모자라 방패 부대의 호위를 받으며 날만 7kg에 이르는 거대한 창을 메고 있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큰 장수가 그 큰 거대한 그 옷과 또 무기를 들고 서 있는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은 어땠습니까? 11절입니다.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블레셋 사람, 가드 사람 골리앗은 여호와 하나님을 모욕하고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였지만 사울과 이스라엘 군대는 크게 두려워하였습니다. 이러한 전쟁 가운데 또 신기하게도 재밌게도 새로운 인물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누구입니까? 우리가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다윗이 등장합니다. 다윗의 등장이 조금 엉뚱합니다. 다윗의 아버지 이새는 아들들을 전장에 보냈는데 다윗으로 하여금 떡 10덩이와 치즈 10덩어리를 전쟁터에 나가 있는 형들에게 주면서 안부를 전하고 오라라는 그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이런 장면과 함께 이 다윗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전쟁터에 가는 것이 참 어려운 일인데 그 상황 가운데 그 다윗이 등장하고 다윗이 우연히 또 이 장면, 블레셋 사람, 가드 사람, 블레셋의 가드 사람 골리앗이 여호와의 군대 하나님을 모욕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23절에 보면 다윗이 들으니라 라는 그 장면으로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사람을 사용하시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때에 사람들을 보내시고 사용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우연히 보내게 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다윗을 보내시고 다윗으로 하여금 그 모습을 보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마음 가운데 거룩한 열정과 열망을 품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들을 보내실 때 결코 우연히 보내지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을 세우실 때 결코 아무렇게나 세우지 않으시죠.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우시고 일하시고 이끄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부르시고 세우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부르실 때, 하나님 말씀하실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주 앞에 순종하며 주의 뜻 가운데 나아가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잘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는 준비하고 주 앞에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항상 깨어있고 기도하며 말씀 앞에 나아가며 준비하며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 편하도록 우리의 삶을 갈고 닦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시는 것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주께서 부르실 때에 주의 뜻 가운데 쓰임받기 위해서, 주의 은혜 가운데 쓰임받기 위해서 항상 깨어 기도하며 주의 은혜를 기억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오늘 금요일 또 토요일, 주일 3일 동안 계속해서 주의 은혜 앞에 나아가시며 깨어 있으십시다. 이 주말 동안에 주님, 주께 더 가까이 가길 원합니다. 내 삶이 주님 더 바라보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고 주의 뜻 가운데 쓰임받을 때까지 계속해서 거룩하게 준비되며 나아가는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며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기도하고 새벽기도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부르시고 하나님 세우실 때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항상 깨어 기도하며 주의 은혜 앞에 나아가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 주말을 보냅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품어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 찬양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과 함께 귀한 주말 되시고 주일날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